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여러분, 자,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에서 라울 철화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아우 세상에 사장님께서 라울 철화를 또 보여주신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또 영상을 켰답니다. 라울 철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라울 철화가 있을까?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가 라울 철화래요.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 보이셔요? 맞아요. 이게 철화래요. 라울 철화는 저는 들어본 것도 없어요. 제가 유튜브 하면서도 못 봤거든요. 그림자 때문에 조금 안 보이죠? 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철화래요, 철화. 어머 세상에. 그러면 이 친구는 금액이 엄청 비싸겠네요.
아니요, 비싸지는 않아요. 되게 싸요.
아, 얼마예요?
아, 요 정도면 한 5만원 정도.
5만원이래요, 여러분. 라울 철화예요, 철화.
시중 가격으로는 많이 비싸고, 예, 근데 여기서 이거는 일본 핑크라울인데 색깔이 완전 주황색으로 물드는 애들이라 밤에 찍어서 이러지 낮에는 되게 이쁩니다.
그러겠죠. 아, 네. 네.
이게
여러분, 사실 지금 저희 캄캄한 밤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거를 놓고 집에 갈 수가 없어서 제가 이거를 또 촬영했답니다. 가격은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 들으셨죠? 자, 여기 친구 한 번만, 다른 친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도 제가 좋아하는 라울 여기 또 있어요. 어떡해요? 여기 보세요. 예쁘죠? 밤인데도 이렇게 예쁘게 보이네요. 자, 이 친구는 뭘까? 이거는 레티지아인가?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래요. 매직잼 골드. 진짜 예쁘다. 이렇게 여러분 오셔서 좋은 꿀팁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그런데 오늘 제가 횡재했어요. 그쵸? 이렇게 좋은 걸 제가 찍을 수 있다니. 이 친구는 매직잼 골드래요.
매직잼 골드
이 친구는 얼마예요?
3,000원.
3,000원이래요. 3,000원. 와, 금, 금, 금.
자구가 많이 달렸어요.
금이에요, 이웃님들. 여기 보세요. 색깔. 자, 노란 거는 무조건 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3,000원. 어우, 자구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어요. 그죠? 자, 좋은 꿀팁을 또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채널 돌리지 마세요. 여러분, 또 꿀팁이에요. 오늘 꿀팁 너무 많이 방출하는데 그래도 우리 이웃님께서 옆에서 여쭤봐서
물어봐봐, 나.
철화를 저희가 집으로 가져가서 심으면 철화가 풀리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자, 그거에 대해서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실 거예요.
자, 사장님 얼굴 한번 더 나와도 돼요?
예.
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장님, 안 보이네.
안 보이죠?
이렇게라도, 예, 말씀만 한번 드릴게요.
지금 철화가 일반 철화가 있고 분지 철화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요거는 일반 기존 철화에 이제 철화라고 이제 들어가는 애들이고,
네.
요거는 분지 철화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분지철화.
이건 부채형 철화라고 하는 거고, 이건 일반 철화라고 하는 건데, 이 철화가 현재 엮이지가 않고 요렇게 떨어져 있거나 요렇게 이렇게 군데군데 떨어져 있는 건 분지철화고 해서, 요것이 크다 보면 전부 다 철화가 안 되고 분리가 돼요.
네. 네. 아. 네. 아.
분리가 돼 있어서 군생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게.
제 얼굴로.
예, 제 얼굴로 돌아가서 이게 말하자면은
정말 신기해요.
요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요렇게 낮게 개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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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당.
자, 얼굴이 다시,
이게 일반 철화를 요걸로 쭉 사게 되면은 이건 철화가 아니고 쌩얼이고요. 그 다음에 통철화라고 하는 것은 요렇게 엮인 것벌로 통철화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이 친구가 통철화래요.
네, 요거는 안 풀리는 철화.
안 풀리고.
그 다음에 요런 것들은 풀리는 철화예요.
아, 얼굴이 각각 있는 친구들은 풀릴 수가 있으니까 이웃님들 그런 거 잘 보고 구매하세요.
예, 예. 예, 요렇게 나눠져 있는 것들은 철화가 아니고 분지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분지 중이라고?
그래서 처음에 사실 때
응.
요런 걸 사시면 안 되고, 이렇게 잘 엮인 걸로 사셔야 분지가 안 돼요.
자, 이런 친구를 구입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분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화이트 그리니에서 얼굴 두 개로 이렇게 바뀌는 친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그런 식입니다, 요것들도.
아, 그러네. 이 친구들도.
예, 요것도 다 분지가 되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다 분지가 이렇게 나눠져 있죠.
어머 세상에.
그래서 요건 철화가 아니고 분지라고 해서 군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벌로.
네. 네. 아, 군생.
예. 근데 가정집에서 이제 철화라고 해서 왜 우리 집은 풀리냐고 하는데, 그건 처음부터 철화가 아니고 군생을 가져가셔서 그래요.
진짜. 예. 아, 잘못 구입한 거네.
예, 예, 예.
그러면. 아, 세상에. 저는 이런 얘기를 또 처음 들어봐가지고. 아, 무주에서 오신 이웃님께서 질문하신 내용을 사장님께서 속 시원하게 다 풀어주셨어요. 아, 여기.
다음에 여기 언니 오시면은 제가 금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아, 그래요. 정말.
오늘은 너무 늦어서 그러니까 다음에 오시면은 농장에서 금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제가 <laughs> 자, 다음 주에 또 시간 되면 또 올게요. 항상 웃는 날 되시고요. 많이 많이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